화가 나서 만나자고 했어. 정말 화가 나서.
어째서?
미영이하고 어떻게 된 거야?
어떻게 된 거 없어.
왜 미영이 화나게 해? 실망하게 하고. 미영이하고 약혼하기로 한 거 미영이 의사보다도 기철 씨 의사였잖아. 그런데 왜 다른 얼굴로 하는 거야?
미영이가 그러든?
미영인 기철 씨가 나 때문이라고 생각해. 그렇게 생각하고 있단 말이야.
길게 얘기할 거 없어. 오늘 새벽 한 시에 우리 없던 걸로 하자는 미영이 전화를 받았어. 거두절미 전화를 걸어 우리 끝내 두 마디 하고 끊더라. 널 만난 줄은 몰랐어. 우리 끝났어. 길게 얘기할 거 없어. 홀가분해. 내가 경솔했어.
그 한마디로 끝날 일이야?
끝나자고 한 건 미영이야.
그렇게 말하면 기철 씨 나쁜 놈이야. 미영이 솔직하게 말로 한 거야. 그전에 기철 씨는 이미 마음속으로 그리고 행동으로 미영이한테 보여줬고 지금 그 말은 너무 비겁해. 비열하고. 내가 그랬지. 미영이 정말 사랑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라고.
경솔했다고 시인했어. 미영이한텐 숨길 것도 가릴 것도 없다는 게 날 너무 쉽게 생각하게 만들었어.
미영이 어떻게 할 거야?
사과할 거야.
이렇게 된 거 미영이 나 때문이라 생각하는데 난 그렇게 생각 안 해. 기철 씨가 처음부터 잘못 시작한 거야.
그래, 잘못 시작했어. 영진이 너 때문이 아니야.
혼인을 해요?
예, 큰아버지. 다음 토요일이에요. 그러니까 큰어머님이랑 같이 올라오세요. 간단하게 식만 올리기로 했으니까 잠깐 올라오시기만 하면 돼요.
아니, 혼인을 한다면서 색시살 사람 집안에다 코빼기도 안 비고 식을 올린다는 기요?
죄송해요. 갑자기 하게 돼서 인사드리러 올 새가 없었어요.
아, 시방이라도 너하고 같이 내려왔어야 하는 기요?
회사 일도 있고 준비할 것도 있어서 같이 내려올 수가 없었습니다.
그래, 할 말이 무엇이요?
이놈아, 내가 너한테 제대로 해준 게 없어도 내 밥 먹고 산 놈이여. 내가 널 키웠어. 그런데 조카 며느리 될 사람 얼굴을 식장에서 보게 해요. 이 천하의 배은망덕한 놈 같으니라고.
아, 저, 혼인?
그리여, 장계 둔다고 우리들 올라오리야.
아이, 그게 참말이요?
어째 올라오리야. 네 마음대로 하지.
일부러 알려드리지 않았어요. 큰아버지 큰어머니 마음 무거우실 것 같아서요. 형편 뻔한데 빚이라도 내실까 봐요. 우리 격식 같은 건 무시하고 그냥 간단하게 하기로 했어요. 그러니까 올라오셔서 참석만 해주세요.
이놈아, 고맙다. 가난한 큰애비 생각해줘서 고마워.
노인네 돌아가시고 사람이 변하셨다. 사흘이 멀다 하고 술이고 순한 것 같던 승미가 아주 불이 됐어. 말이야 바른 말이지. 미리 장가 가겠다고 했으면은 손가락 빨고는 못 있었겠지.
들어와. 하루 종일 저거 했어. 총 쏴서 죽이는 거. 앉아.
응.
왜 왔어?
너한테 해줄 얘기가 있어서.
종 쳤어.
얘기 들었어. 기철 씨 만났어. 내가 만나자고 했어.
기철 씨 좋았겠다. 목매어 그리던 널 만났으니.
미영아,
병신. 머저리.
네 기분 이해해.
네가 어떻게 내 기분을 이해해? 나처럼 닭 노릇 해봤어? 꽁 대신 뽑히는 닭 말이야. 난 닭이라도 좋다고 그랬어. 그런데 그 자식이 뭐라 그랬는지 알아? 날더러 꽁하래. 그래놓고 왜 초상날 잡아놓은 얼굴이야?
잘 됐다고 생각해. 잘 된 일이야. 그 얘기하러 온 거야.
뭐?
내 말 오해하지 마.
잘 된 거라고?
널 위해서야. 기철 씨가 너한테 잘못했어. 잠깐 자기를 내던졌던 거야. 상대가 네가 아니고 다른 사람이었다면 나도 상관 안 해. 물론 기철 씨한테도 좋은 일은 아니지만.
너한테 지금 조롱당하고 있는 것 같아.
아니야.
너밖에 모르는 남잔 거 몰랐냐고.
절대 아니야. 너 마음 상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야. 날 오해할 수도 있겠지만 이건 진심이야.
이거 어때? 이쁜데 왜 그래?
아, 이건 생일 카드고.
민구형, 이건?
좀 근사한 걸로 좀 골라봐라. 너 카드 하나 고르는 것도 안목이다. 이게 좀 괜찮지 않니?
너무 취향이 달라 안 되겠어. 각자 골라.
야, 그럼 카드 값이 이중으로 들잖아.
그래도 할 수 없어. 서로 취향이 달라 밤새도록 골라도 의견 일치가 안 될 텐데 어떡해. 민구 형은 민구 형 거 골라.
너 그럼 선물은?
같이 사야지.
선물도 따로 사게 될지도 모르겠다. 서로 취향이 너무 달라서.
<laughs> 그러기엔 돈이 부족해서 합의를 볼 수밖에 없을걸?
어떠니? 왜?
아, 아니다. 이거 한번 다시 입어봐.
그래. 어디 어디야?
여기. 이렇게 뒤돌아. 색깔은 이게 훨씬 더 예쁘다.
니네 언니한테 너무 크지 않을까?
사이즈 있겠지 뭐. 이게 더 낫지? <laughs> 잘 어울린다.
집으로 갈 거야?
어, 미장원이 어디야?
아니야, 준호 씨 지하철 타고 가려면 여기서 헤어져.
아, 미장원 데려다 주고 가도 돼.
아니야, 지금부터 각자 볼일 보고 내일 만나.
그래, 그럼.
넥타이 멜 수 있어? 가.
또 오세요. 여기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 안녕하세요. 아니, 웬일이세요?
웬일이냐? 내가 못 올 때 왔나?
학교에 있을 시간인데 와서 그래요.
양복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 여름 양복.
장롱에 있는데 왜 몰라요? 안방 장롱에 있어요.
아무리 찾아도 없어.
없을 리가 없어요. 틀림없이 있을 테니까 잘 찾아보세요.
어젯밤에 찾다가 없어서 온 거야.
아니, 그럼 그게 어디 갔단 말이에요?
그걸 나한테 물으면 뭐 어떻게 당신한테 물어보러 온 사람한테. 내일 영진 손부닥 들어가야 되는데 옷이 있어야지.
정말 없어요?
여름 양복 두 개잖아. 곤색은 있는데 회색이 없어요.
혹시 문간방에 당신 안 입는 양복들 걸어두는 데 있나 보세요. 없을 리 없어요.
당신 와서 찾아봐.
내가요?
아, 빨리 찾아. 세탁소에 맡겨서 데려오지.
아니, 내일 입을 옷을 오늘 맡긴다고요?
사정이라도 해야지. 나 정신없어 잊어버렸어.
옷이 없어졌어도 할 수 없어요. 곤색 양복 입어요. 안 입는 옷을 찾을 때마다 내가 가서 찾아줄 순 없어요.
다음부터는 없으면 안 입을 테니까 이번만 찾아줘.
당신 어머니더러 좀 찾아보시라고 하세요. 바늘이면 못 찾겠지만 양복이에요.
어머니 가셨어. 나하고 의절하시겠다고 하시고 가셨어.
왜요?
양복 어떡해?
여보, 나 집에 안 들어가요.
좋아, 양복만 찾아줘. 그리고 당신 집에 천천히 들어오고.
아무리 그래도 소용없어요.